조선 역사상 최악의 황후, 민자영. 자신의 권력만을 위해 외교 정책을 펼친 고종의 왕비이자 책봉황후였던 인물이다. 고종의 왕비인 민비의 정치적 입지가 커지게 되자 세도 정권을 부활시키면서 민씨 일가들이 모든 권력을 독점하기 시작하였고, 민씨 일가들은 친청 정책으로 청나라를 등에 업고 온갖 폐악질과 부정부패 수탈을 일삼아 조선의 국력을 더욱 열악하게 만들었다. 민비는 국고를 물쓰듯이 마음대로 썼고 사치품으로 구매한 물품이 조선 국고의 오분의 일에 해당한다고 전해진다. 신식 군대인 별기군과의 차별 및 봉급 문제로 구식 군대들이 임오군란을 일으켜 궁궐까지 쳐들어오지만 민비는 청나라를 끌어들여 자국 군대를 진압하게 된다. 이후 개화파들의 갑신정변과 동학농민운동을 일으키자 또 다시 청나라를 끌어들여 진압하였고, 이로 인해 청국의 내정 간섭이 더욱 더 심해진다. 청일 전쟁으로 조선은 외세들의 전쟁터가 되어버렸고, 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이 조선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자 민비는 러시아를 끌어들여 일본을 견제하려 하였다. 그 결과 민비는 일본에 의해 시해당하면서 또 다시 조선은 외세들의 힘싸움 공간으로 전락하게 되었다.